Give it to me like.
안녕하세요. 오늘 저기 집 앞에 곤지암 천으로 지금 아침에 지금 나왔습니다. 지금 오늘은 사람이 없네요. 오늘은 준비 운동 좀 하고 좀 뛰어보도록 할게요. 준비 운동하고 뛰어야죠. 네. 오늘 날씨가 어저께보다 조금 더 쌀쌀한 것 같습니다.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탄천이거든요. 여기 곤지암천. 어떻습니까? 오리대가 있네요. 오리대. 야외 체력촬영장 도착을 했고요. 키로수 몇 킬로나 되는지 확인하려고 어플을 켰으니까 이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저께 턱걸이 한 게 좀 충격적이어 가지고 오늘 고무밴드를 가지고 왔습니다. 메고 조금, 근데 제가 운동을 하면서 턱걸이 한다고 저기 했는데 그러니까 그 당기는 그 운동을 안 했잖아요, 제가. 네? 당기는 운동을 좀 하면서 해야 되는데 그냥 그 매달려 가지고 그것만 했더니 그렇게 효과가 있는 것 같지는 않고요. 어깨가 좀 안 좋은 거에 진짜 50견이 왔나? 뭐 그런 생각도 들고, 그래서 오늘도 한번 터걸이 한번 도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뛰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저께는 집사람하고 일이 있어가지고 서울에 나왔다 오면서 진짜 한 10년 넘게 한강 공원을 안 갔었는데 잠깐 들렸거든요. 집사람이 되게 좋아하더라고요. 오랜만에 단둘이서 이렇게 한강공원에서 돗자리 펴놓고 컵라면 먹었어요. 사람들 많더라고요. 이거 들고 뛰니까 아저씨가 쳐다보네. 오늘 뭐 운동 여기서 마치고요. 오늘 뭐 말을 별로 많이 안 해가지고 뭐 시청하는데 뭐 안 그래도 재미가 없는데 더 재미가 없을 것 같고요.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요. 내일 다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
Give it to me like.